백사 번 봐보자. 백사 번 좌표 평면에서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곡선, 두 곡선, 야, 요거랑 둘러싸인 영역 내부 영역 포함하는 x좌표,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의 개수가 네 개가 되도록.
역함수다, 역함수.
그래, 두 개 역함수지. 그지? 이게 핵심이야. 봐봐, 얘랑 얘가 역함수잖아. 역함수잖아.
근데 왜 플러스 갑자기 마이너스인데?
맞지 않냐?
역함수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으면, 봐봐. 확인하고 싶으면 xy 값을 바꿔서 정리해보면 되겠지. x는 삼의 y제곱 마이너스 n. 이항시켰더니 삼의 y제곱은 x 플러스 n이지? 그지? 그지? y는 뭐가 돼요? 로그 삼의 x 플러스 n. 로그는 지수를 표현하는 수단이에요. y는 로그 삼의 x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요? 근데 이거 바꿀 수 있어야 돼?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지. 서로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역함수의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알겠어요? 이걸 바로 캐치해낼 수 있어야 돼. 서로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역함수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 그래프를 그려보는데 y는 x의 대칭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 y는 x의 대칭이에요. 근데 어, 이 그래프 있잖아요. 이 그래프. 요, 요, 요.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n. 원래 삼 엑스제곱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가 n만큼 내려간 거잖아. 그지? 그지? n만큼 내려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대충 이제 이만큼 내려갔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n이라고 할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래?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니까 이게 이제 대칭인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데 교점이 y는 x에 대해서 만나고 이런 그래프가 결국 뭐가 됩니다. 얘는 y는 로그 삼의 x 플러스 n이고 이 당근색 그래프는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n이라는 그래프예요. 왜 서로 역함수의 관계에 있으니까 y는 x의 대칭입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안에 이 둘러싸인 내부와 그 경계를 포함하고 내부와 경계를 포함해서 자연수인 점의 개수가 몇 개가 있어야 돼요? 네 개가 있어야 돼요. 그지? 그러면 딱 하나 있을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바로 찾을 수 있어. 반드시 뭐는 있어야 돼? 일 콤마 일은 있어야지. 자연수의 점이니까. 그럼 또 뭐가 있을 수 있겠어? 이 콤마 일도 있을 수 있겠어. 그럼 대칭적이니까 어떤 점도 있을 수 있어요? 일 콤마 이인 점도 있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점 뭐 콤마 뭐? 이 콤마 이도 있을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점들을 찍어봤더니 어떤 점이 이제 이 네 개의 점이 들어갈 수 있어야겠잖아. 그 다음에 이 밖에 있는 점이, 밖에 있는 점이 이제 이 이러한 점들이 있는데 이러한 점들이 이 안에 내부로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네 개의 점만 들어가려면 어 일단은 이 한쪽만 따져주면 충분하지? 이 위쪽은 따져줄 필요 없잖아. 왜? 대칭적이니까. 음, 한쪽만 따져주면 뭐를 지나? 이를 대입했을 때 함수의 값은 일보다 더 작아야 돼. 그지? 일보다 일, 일의 값보다 더 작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전보다는 더 위쪽을 지나겠지. 이전보다는 더 위쪽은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겠지. 이전보다 더 위쪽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결국 네 개의 점만 같겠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그다음에 걔를 내리고 위에 걸 내, 위에 거랑 같이 내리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뭐
얘를 올릴 게 아니라 같이 내릴 수가 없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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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내리냐고? 이게 올라가면 자동적으로 얘는 내려오잖아.
그러네.
대칭 그래프니까.
그러네.
그지? 한쪽만 체크하면 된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어 먼저 성립하는 게 이를 대입했더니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점을 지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뭐를 대입했을 때는 이게 삼의 값이지? 삼을 대입했을 때는 삼보다 더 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두 가지만 따져주면 돼요. 이를 대입했더니 어, 지금 지수함수지. 이를 대입했더니 삼의 제곱 마이너스 n이 무엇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이때 함수값 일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무엇을 대입했더니 삼을 대입했더니 얘가 무엇보다 더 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삼보다 더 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이걸 이제 정리를 해줘 봤더니 n은 <clears throat> n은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n은 팔보다 더 크거나 같아요. 그 다음에 n은 뭐보다 더 작아요? 이십사보다 더 작아요? 팔보다 더 크거나 같고 이십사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는 n의 값은 몇 개예요? 이십사에서 팔 빼면 되니까 열여섯 개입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핵심은 뭐야? 두 함수가 뭐입니다? 역함수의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최근에 나온 거지? 어. 이게 잘 나오는 문제니까 기억하세요.
쌤, 네 개 점 어떻게 찍었어요?
네 개 점 그냥 자연수의 점 그냥 찍은 거예요.
다른 걸 수도 있죠.
어?
다른 점.
네 개 점이 반드시 이 점은 포함되고 이 점도 포함이 돼야겠잖아.
왜, 왜요?
지나면.
왜 이, 일이 표현되고요?
이 일을 지나냐고? 이렇게 지날 수는 없냐고, 이렇게?
그럼 세 개밖에 안 되잖아.
어. 정확히 대칭적이니까 얘가 이렇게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는 순간 너무나도 많은 점들이 들어가. 네 개 점이 들어가려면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위에 것도 같이 그려주면 편할 것 같아.
왜 이렇게 지나가냐고?
음,
왜 이렇게, 이렇게밖에 지날 수밖에 없냐고? 예.
이해된 것 같아요.
예. 봅시다. 그 다음 백십일 번.
백십일 번 봐봅시다. 어, 백십일 번을 보면 y는 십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어, y는 로그 십의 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더니 두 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일 때 k값을 결정해 주세요 라는 거지. 이것도 한번 식으로 한번 적어보자. 두 함수식을 식으로 한번 먼저 적어볼게요. 어, 적어보면 지금 봐봐.
이것도 역함수인데?
서로 역함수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야. 봐봐. y는 십의 x 마이너스 k지? 그지? 그 다음에 얘를 k만큼 평행이동하면은 y는 어, 로그 십에 로그 십에 x 마이너스 k야?
네. K.
어.
아야, 아야, 아야. 플러스 K.
왜?
Y축이야.
어, y축이야? y축이면 x에 플러스 k 이렇게 됩니다 라는 거야.
네.
이 두 함수도 어떤 관계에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역함수의 관계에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아까 좀 그 형태랑 비슷하지? 그지?
느낌적인 느낌으로 가는 거네.
확인할 수 있겠어? 어, 두 함수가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역함수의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거야. 음.
근데 역함수인데 한 개는 X축으로 이동했고 한 개는 Y축 이동했잖아요.
오케이? 음. 음.
원래 그래요?
음, 그러겠지. 봐봐. 우리가 원래 역함수다라는 것은 원래 이제 뭐하고 뭐가 역함수냐면, 어, y는 이거, y는 십의 x제곱, 십의 x제곱이 훨씬 더 급하게 그려졌을 거야.
Y는 X의 대칭.
어, 훨씬 더 급하게 그려졌겠지. 이렇게 그려졌겠지. 십의 x제곱의 그래프하고, 음. 이게 이제 y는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일은 지나는 건 맞고 이렇게 그려질 거야. Y는 로그 십의 x 이 그래프잖아. 그러면은 얘를 k만큼 평행이동했고, 얘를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고, 얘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하면은 얘가 원래 뭐에 대해 대칭이야? 원래 y는 x의 대칭이야. 이 두, 두 함수는 k만큼 올라가고 k만큼 이동하면은 당연히
똑같아.
역함수가 되겠지. 역, 똑같이 역함수가 되겠잖아. K만큼 올라갔고 k만큼 이쪽으로 왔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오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역함수는 정확히 어, 구해봐야 돼. 엑스와이 값을 바꿔서 정리할 수 있겠지. 어, 엑스와이 값을 바꿔서 정리해버리면 얘가 x는 십의 y 마이너스 k야. 그지? 로그로 바꿔주면 y 마이너스 k는 지수를 표현하는 수단이 로그니까 로그 십의 x지? 이항시키면 이식 나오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그지? xy 바꿔서 정리를 해봤더니 이 식이 나왔으니까 서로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역함수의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가 이제 평행이동해서 평행이동해서 결국 만났다라는 거는 역함수의 교점은 어떻게 찾아? 역함수의 교점. 그렇지. y는 x의 교점과 똑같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너희들이 반드시 기억하는 거야. 지금까지 역함수의 교점을 찾을 때는 무조건 어, y는 x의 교점만 찾았어요. 오케이? 수능 문제에서 단 한 문제도 어, 다르게 푸는 방법이 없어. 무조건 뭐 어떻게 하면 됩니다? y는 x에 대칭시키면 됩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만 k만큼 평행이동 시켰더니 얘가 k만큼 평행이동 시켰어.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음. 그렇지? 평행이동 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쟤도 교점 나와요.
이거의 교점 자체가, 이 교점 자체가 뭐 얘를 k만큼 평행이동 했을 때의 교점하고 똑같습니다. 라는 거겠지?
네.
음. 그럼 이 길이가 뭐입니다? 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루트 이입니다.
이, 루트 이.
라는 거였어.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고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어. 어.
네.
근데 이 점의 좌표를 뭐 p, p라고 잡을 수 있지. x값, y값이 똑같으니까.
그렇죠.
그지? 응.
이에
근데 이 루트 이야. 그러면 몇 대 몇이에요?
일 대일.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이 점의 좌표는 뭐겠어, 당연히. p 플러스 일, p 플러스 일이에요. 그렇지? 어?
그렇죠?
얘가 어디 위에 있고 여기 위에 있고 얘가 어디 위에 있습니다? 여기 어허허허 이 직선 뭐야? y는 십의 x 마이너스 k지? 얘가 여기 위에 있고 얘가 여기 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것을 이용해서 k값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 그럼 대입을 했더니 어, p는 무엇이 되냐면 십의 p제곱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p 플러스 일을 대입했더니 p 플러스 일은 뭐가 되냐면 십의 p 플러스 일제곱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p의 값을 쉽게 구할 수 있어.
그렇죠?
얘가 뭐냐면 이게 형태가 그대로 나와. 뭐냐면 십 곱하기 십의 p 마이너스 k제곱이야. 일만 빠, 밖으로 뺀 거야.
네.
음, 그러면은 얘가 뭐예요?
P,
p예요. 그지?
P는
그러면은 구 피는 일이니까 p는 뭐입니다? 라는 거 알았어요?
분의 일.
구분의 일입니다. 라는 거야.
와.
p가 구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이니까 k값 이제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p가 구분의 일이야. 옆에다 이제 대입을 할게. 구분의 일은 십의 구분의 일 마이너스 k예요. 그래?
구분이,
양변에 뭘 취해줘? 로그를 취해주면 로그 십의 구분의 일은 구분의 일 마이너스 k예요. 그러면 이항시켜주면 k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이항시켜주면 이항시켜주면 k는 구분의 일 마이너스 십의 구분의 일이에요. 구분의 일 마이너스 십의 구분의 일 없네. 구분의 일 마이너스 십의 구분의 일. 옆에 지우자. 옆에 지워도 되지? 어. 이거 지워도 되지? 어.
쌤, 근데 걔는 X축만큼 가고 쟤 Y축만큼 가는데 왜 여기에서 두 점을 찾아요?
뭐? 응. 응. 어, 서로 역함수의 관계에 있어? 그러면 두 개는 역함수의 관계에 있으면 뭐에 대해 대칭이에요? 서로? y는 x에 대해 대칭인 거야? 이 그래프랑 서로 역함수의 관계에 있어서 y는 x의 대칭인데 얘가 십의 x 마이너스 k라는 그래프라면 음, 음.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겠지.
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 그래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구해주면 충분합니다. 라는 거야. 그럼 정리해서 구할 수 있겠지, k가? 어. 구해보자. 구해보면 이제 이거 지울게. 이거 지워도 되지, 이쪽? 응, 지울게. 그러면은 이제 이항식에서 k 값을 구하면 k는 뭐가 돼요?
K는 구분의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구분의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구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구분의 일인데 이 구의 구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어, 구의
예. 삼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마이너스 일 제곱 나오면 플러스 로그 십의 삼의 제곱 앞으로 나와서 일 번이야?
답 일 번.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라는 거야. 알겠어요? 음, 너희들 이거 기억해. 역함수가 자꾸 등장하잖아. 어, 역함수에 대한 문제는, 역함수가 서로 교점에 대한 문제는 뭐 원래 함수랑 y는 x의 교점하고 똑같습니다.
티비 거 그만해.
라는 거예요.
티비 그만해.
알겠지? 어. 뭐 또 질문 없어요?
십삼이요.
십삼 번?
두 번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백십삼?
안 했어.
무지개?
안 한 것 같다 이거.
A는 이게 무지개야?
<clears throat> 에이비씨의 대소관계.
무지개 아니냐?
관역 아니야?
아닌데, 한 개 부족한데.
미친 새끼인가?
야, 욕 좀 하지 마라 너희들. 이렇게 욕이 입이 붙어가지고.
두 개 부족한데?
무지개가 몇 개냐? 일곱 개냐?
봅시다.
어떻게 두 개, 두 개, 여섯 개인데.
음, 백십삼 번 보자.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중심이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일 쭉 그려졌다라는 거지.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일, 삼분의 사, 삼분의 오, 이 이렇게 그려진 거야. 여섯 개의 반원을 그린 거다라는 건데 어, 얘랑 교점의 개수 A, 교점의 개수 B, 교점의 개수 C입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각각의 그래프를 그려봐서 판단하는 게 우리 목표야. 그렇지? 어. 근데 이제 우리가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 건데, 음.
첫 번째 흰색으로 그릴게요. 이 그래프 그릴 거야. 뭐 넣으면? 사분의 일 넣으면 일 되지.
네.
어, 사분의 일 대입하면 일 내. 근데 어떤 값을 구하고 싶냐면 지금 x의 값이 일일 때 어떤 값을 갖느냐라는 거잖아.
네.
X의 값에 일을 대입해봤어. 영 되는 거야? 응?
네.
로그인데 로그가 얘가 영하고 일 사이 그래프, 사분의 일의 값이 영하고 일 사이의 그래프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라는 걸 아냐면 얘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라는 거 알아. 점근선이 얘고. 그지?
네.
일을 반드시 지나치면서. 응. 일을 반드시 지나치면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라는 사실 알아요? 그러면은 이 일인 점을 반드시 지나치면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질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럼 교점의 개수 몇 개라는 거 확인했어요? 하나, 둘, 셋, 넷.
개.
A의 값은 뭐입니다?
네.
사입니다 라는 사실 알았어요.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삼분의 이의 x제곱이야. 이 밑이 얘도 영하고 일 사이 값이지? 어, 밑이 영하고 일 사이 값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내려가요. 감소.
이렇게 그려집니다 라고 했어요. 일을 지나치면서.
그렇죠.
오케이? 그럼 일 대입했을 때 어떤 값이 나오냐라는 걸 봤더니 일 대입하면
사분의 일.
영 되죠?
삼분의 이. x에 일 대입했더니 x에 일 대입했더니 삼분의 이의 값을 지납니다 라는 거야.
어, 삼분의 이죠. 네.
x에 일 대입했더니 삼분의 이.
다시
얘는 무슨 색깔로 그릴 거냐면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응? 일을 지나치면서 그려지는데 일 대입했더니 삼분의 이가 얘야, 얘.
네.
반지름이 삼분의 일이니까 이게 삼분의 이의 값이지.
네.
어.
아닌데?
맞다. 이게 삼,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잖아.
맞아. 맞아.
반지름 삼분의 일.
네.
아, 다시 나네?
반지름 삼분의 일이니까 음, 얘가 삼분의 이지?
어.
그럼 이 점을 지나치잖아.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지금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쭉. 점근선 있지? 이렇게 쭉 가겠지.
정선 여섯 개.
몇 개 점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B는 뭐입니다?
여섯 개.
음, 여기입니다. 라는 거야.
답이요?
쌤 삼분의 이면 그 밑에 점 아니에요?
아직. 아따, 얘가 삼분의 일이겠지. 얘가 삼분의 일, 삼분의 이.
뭐?
아따, 위로 갈수록 더 커져요? 밑으로 갈수록 더 커지는 게 아니고 위로 갈수록 더 커지지?
네.
오케이. 좋은 질문이었어요. 일 대입하면 뭐가 돼요? 이제 봐봐. 응. 얘 뭐가 돼?
삼, 삼,
일 대입하면 뭐 나와? 삼인데? 이제 증가하는 거지?
영,
그럼 이제 노란색으로 그릴까?
일 아니에요?
이걸 지나치는데 일 대입했더니 삼을 지나, 일 대입하면 삼, 삼 나오잖아.
하나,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몇 개 점 맞나요? 한 개 점.
하나죠?
C는 일이에요.
열하나.
그래서 B가 가장 크고 A고 입니다. 라는 거야.
쌤, 이거는 공책으로 절대 못 푸는데요.
하나 아니죠?
뭐라고? 아, 공책에 못 풀 때는 이거, 이거 거기다 풀고 풀어. 답만 적으면 되지. 이건 어쩔 수 없지.
아, 대소관계 구하는 거였어.
어. 그래서 어
그림 대신.
야, 니 그려라.
그림이 여기서 아니 그림을 공책에 다 못, 못 그리니까 이런 거는 책에다 풀어요.
<laughs> 다 그리고. 아, 윤수는 그릴 수 있대요.
윤수는 안 해봐서 몰라.
아니, 윤수 할 거야.
땡.
나중에 검사다.
알겠지? 어, 봐봐. 이거 그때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어. 그래프 개형을 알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지금은 굉장히 쉬워요.
오래됐네. 안 나와.
봅시다.
왜 안 나와?
오래됐잖아.